너도 가고 나도 가야 합니다. 안 갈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. 발버둥 쳐도 소용이 없습니다. 하나님께서 오라 하시면 나이도 성별도 가진 것도 배운 것도 아무 소용없이 예하고 갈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입니다. 어느 날 심장의 박동 소리가 줄어들고 뜨거웠던 피와 몸이 싸늘하게 식어지고 숨결이 가빠지면서 숨소리가 끊어지면 흰 천을 덮어버릴 것입니다. 장례하는 날 우리는 불에 들어가서 다 태워집니다. 그리고 한 줌의 재로 우리에게 나오게 되죠. 그러나 우리는 그런 세상 사람들처럼 그렇게 없어지는 것이 아니고 영원한 천국으로 가서 거기서 주와 더불어 영원히 살게 될 것인데, 오늘 나는 그 준비가 되어져 있느냐 이 말입니다. 하나님 앞에 심판받아야 하는데 내 죄 문제를 해결했느냐 이 말입니다. 죄 가지고는 하나님의 나라에 못 들어갑니다. 하나님의 나라에 못 들어가는 사람들을 모아다가 둔 곳이 바로 지옥이에요. 지옥만은 가지 말아야 됩니다. 여기서 예수 믿어 죄사함 받아 하나님의 자녀 되어야만 천국에서 영원히 살 수가 있습니다.